나는 평범하기 그지없는 대학생이야. 일상도 굉장히 평범하지. 그런데 요즘 한 가지 문제로 나의 평범한 일상은 깨지고 말았어. 우리 집 정면으로 보이는 아파트에 언제부턴가 밤마다 나를 노려보는 여자가 있거든. 사실 멀어서 자세히 보이지는 않지만 날 보고 있다는 게 확실한 느낌이 들어. 이전까지는 그냥 미친 사람이겠거니 하고 넘어갔는데 저렇게 쳐다보기를 어느덧 한 달째. 이제는 저 사람이 어떻게 생겼는지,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게 맞는지, 혹시나 사람이 아닌 다른 존재인지 모든 게 궁금해지더라고. 나는 제법 멀리까지 확대가 되는 카메라를 집어들었어. 그리고 조심스레 카메라를 그쪽으로 향했지. 역시나 나를 쳐다보고 있던 게 맞는 것 같아. 근데 저런 모습일 줄은 상상도 못했어. 사람은 맞는 거겠지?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봐야겠어. 내가 찍고 있는 걸 알고 있는 건지 뭔가 표정이 더 안 좋아진 것 같아. 카메라에 이렇게 잘 담기는 걸 보니 귀신은 아닌가 봐. 근데 왜 저렇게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걸까? 그냥 단순히 정신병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될까? 나는 여러 가지 생각 끝에 잠이 들었어. 그리고 잠결에 눈을 떴는데 새벽 2시쯤이었어. 비몽사몽한 정신에도 아직도 그 여자가 보고 있나 궁금했어. 그런데 그 여자는 사라지고 없었어. 보통 같으면 당연히 잠을 자고 있겠거니 생각하겠지만 뭔가 안 좋은 예감이 들었어. 고민 끝에 인터넷 커뮤니티에 지금 상황을 한번 올려보기로 했어. 사진을 찍어서 올리려고 다시 카메라를 집어들었어. 그런데 사진을 확인하는 순간 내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어. 그 여자가 옥상에서 떨어진 것 같아. 나는 머릿속이 하얘졌어. 그리고 재빠르게 밖으로 나가서 주위를 살폈어. 근데 이상하게 여자가 떨어지는 적은 아무 곳에도 찾을 수 없더라. 내가 잘못 본 건가 생각하고 다시 사진을 봤는데 분명히 떨어진 게 확실했지. 그럼 여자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? 나는 생각에 잠겨 사진을 이리저리 확인하던 도중 영상도 같이 찍혔다는 걸 알게 되었어. 그리고 영상을 재생했는데 맞아. 저 여자는 떨어진 게 아니라 위로 솟아오른 거였어. 충격을 받은 나는 그 자리에서 기절하고 말았지. 다음날 눈을 떠보니 나는 침대에 누워 있었어. 나를 쳐다보는 여자가 정말 귀신이었다니. 아직도 믿을 수가 없어. 그리고 그 여자는 밤마다 여전히 나를 쳐다보고 있어.